여러분, 왜 나방이나 날벌레가 불빛에 모여드는지 아시나요? 나방이 불빛에 가까이 다가가는 이유는 정말로 슬픈 일입니다. 그들은 그런 행동이 스스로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저 불빛에 향하는 본능에 휩쓸리는 것이죠. 나방은 밤에 날아다니며 자신의 생존과 번식을 위한 목표를 추구합니다. 그들은 자연적으로 어두운 곳에서 빛을 찾아 헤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만든 인공빛이 등장하면 그들은 당혹스러워하고 혼란에 빠집니다. 자연에서는 별과 달을 이용하여 방향을 잡지만 인공빛은 그들을 혼란시키고 길을 잃게 합니다. 그렇게 나방은 불빛을 착각하고 자신의 방향을 제시하는 천체로 오해하게 됩니다. 그들은 불빛을 따라서 비행하려고 하며 그렇게 불빛에 가까이 다가갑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불빛이 실제로는 위험한 불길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단지 본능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죠. 나방들은 빛을 따라가는 것이 그들의 생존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지만 불에 가까이 다가가면 그들은 화상을 입거나 불길에 휘말리게 되어 죽어버립니다. 나방들이 불빛에 휩쓸리는 이유에 대해서는 아직도 많은 의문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행동이 그들에게 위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가능한 한 나방들을 보호하고 안전한 환경을 조성해 주어야 합니다. 오늘도 좋은 영상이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